밀양 삼랑진읍 율동리에 위치한 시골주택 매매를 소개합니다. 적당한 크기의 마당과 텃밭이 있는 아늑한 시골주택입니다. 읍내와 가까운 위치이며 세컨하우스 또는 귀촌주택으로 적합합니다. 마당의 조경수, 조경석이 인상적이며 주택 내부는 이중샷시, 주방, 욕실 등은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백삼십칠 평이며 도로지분 오 점 칠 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잡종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주택은 스물여섯 평이며 이천 년 팔월에 준공되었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남서향이며 난방은 기름보일러입니다. 주택의 내부에는 방 네 개, 거실, 주방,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내부에 짐이 많은 편입니다만 잘 단장된 시골 주택입니다. 밀양은 대구, 창원과도 접근성이 좋은 편이며 추천하는 시골 주택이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